용기란 무엇인가? 독일계 신학자로서 미국에서 활약하였던 폴 틸리히란 분이 있다. 틸리히 교수가 한 말 중에 용기에 대한 말이 있다. 진정한 용기란 무엇인가? 가장 중요한 것을 위해 보다 덜 중요한 것을 버릴 수 있는 것이 용기이다 라고 한 말이다. 인생은 어차피 모든 것을 다 누릴 수가 없고 다 가질 수가 없다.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다른 무언가를 버릴 수 있어야 한다. 그래서 가장 소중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보다 덜 중요한 것은 기꺼이 버릴 수 있어야 한다. 중국 사람들이 원숭이를 잡는 방법이 있다. 원숭이가 땅콩을 좋아하기에 원숭이가 다니는 숲속 길목에 땅콩이 든 옹기 항아리를 하나 묶어둔다. 그 항아리의 주둥이는 겨우 원숭이의 편 손이 들어갈 만한 크기로 되어 있다. 땅콩 냄새를 맡은 원숭이는 항아리 속에 손을 넣어 땅콩을 한 움큼 잡는다. 그리고 손을 빼려 한다. 그러나 손에 움켜잡은 땅콩 때문에 손이 빠지지 않는다. 그때 가서 원숭이를 잡는다. 원숭이가 살려면 손바닥 안에 든 땅콩을 버리면 손이 빠져나와 살게 되지만 원숭이는 땅콩이 아까워 차마 버리지 못하고 잡혀 죽게 된다. 원숭이만 그런 것이 아니다. 우리들 중에도 더 소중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지금 손에 잡은 것을 버려야 하는데 버릴 것을 버리지 못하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사람들이 흔히 있다. 버릴 것을 버릴 줄 아는 것이 용기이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